영어유치원 입학 테스트 통과하기 위해서 유치원생들이 그 한 여섯 살, 네 살, 다섯 살 이런 애들이 과외를 한대요.
네. 네.
그게 <laughs> 과외하는데 그 테스트 이름도 멋있어요.
아... 네. 네.
그 유치원, 영어 유치원이라고 하는 저기 실제로는 영어 학원이죠.
네.
애들 대상으로 하는 영어 학원인데 그거를 이제 입학하는데 테스트 이름을 저기 영재 테스트라고 붙였더라고요.
저는 그 아이들이 나이가 아, 이렇게 어릴수록 약간 듣기 좋은 말이나 보여주기식 이런 광고 이런 그 그러니까 정보를 이 소비자들이 정확히 알 수 없도록 이 장치를 많이 만들어 놓는 게 정말 좀 악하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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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재 테스트 에이비씨 잘 외우면은 그게 영재입니까?
<laughs>
참고로 저희도 이제 학생들 많이 보지만 어, 초등학교 때 D랑 B 같은 거 막 헷갈리고 저 스펠링 잘 못 써도 걔네들 다 나중에 커가지고 고려대, 연세대, 서울대 다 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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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그 나이 때 뭘 이게 판단한다는 거는 너무나 이른 아이들한테 너무 고통을, 그리고 한번 이렇게 판단하면 아이들도 다 느낀단 말이에요.
네. 네. 그죠? 예.
그게 너무 커요.
네.
그래서 위험한, 너무 위험한 생각이다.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느껴요.
네.
그 왜 그 아이들을 데리고 이렇게, 이렇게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어른들이.
안 되죠.
예? 예. 그, 전 이런 생각은 좀 해봤어요.
네.
애들이 영어 유치원에 가면은 초등학교 입학하고 나서 비교적 우위를 점할 수가 있겠다.
네. 네. 그렇죠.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사람이라는 게 이런 건 있잖아요. 어, 자기가 남들보다 잘한다는 평가를 받는 그런 영역의 활동들을 좋아하게 돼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좋아하게 되면은 그것에 시간을 더 할애하고, 어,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네네.
시간을 더 쏟으니까 더 잘하게 되고, 더 잘하면은 더 칭찬받고 인정받으니까 기분 좋고, 그럼 더 많이 시간 투자하고 이렇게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이론적으로는 이런데 실제로는 어떨까요?
네. 네네.
이론적으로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론상의 얘기 같은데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론상의 얘기죠, 이거?
네. 실제로 이게 그 가능할 것 같은데 왠지 이론적으로는 실제로 본 거를 말씀드리면은 그런 애들이 있긴 하지만 비율이 굉장히 적다. 네. 경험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이거예요.
네.
네.
경험적으로 말씀드렸으면은 그런 게 이제 집에 있으면은 저나 선생님은 대학교 못 갔어요.
네. 네. <laughs> 그죠.
고등학교 졸업도 못하죠. 그렇게 따지면은. 제가 한 반에 육십 명 있었는데 저는 육십 명이었어요.
그죠.
육십 명 있었는데 저 혼자 한글 못 읽어가지고 애들한테 막 집단, 그러니까 폭행은 아니지만 폭행 비슷한 거 당하고 선생님이 제, 내가 이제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시끄럽게 하다고 벌 세우고 이런 거 일 년 이상 당했는데 그러면 뭐 완전히
네. 네. 네.
어디 이상한 데 갈게요, 제가? 아니, 그거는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이게 여러 아이들을 키우신 부모님들이나 할머니들은 잘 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렸을 때 뭐 하나를 못한다, 막 말이 느리거나 거, 잘 걷지, 잘 걷는 게 느리게 배우는 아이들이 있어요.
음. 네. 네. 네네네. 있어요.
이런 애들을 가지고 걱정한다는 거는 걱정을 하는 순간 걔한테 그런 의식을 심어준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네. 어, 그죠. 약간 프레임 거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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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는 예, 낙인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그 낙인 효과를 긍정적으로 이용을 한다.
음.
아, 이게 끝까지 갈 확률은 상당히 낮다고 봅니다. 그래서 엘리트 의식이, 예, 선생님 말씀하신 거잖아요.
음. 네. 네네.
한때다, 진짜 한때다.
<laughs> 그죠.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어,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제 선생님의 자제분을 어, 영어 유치원에 보낼까 말까 하는 기로에 서게 되는 어, 상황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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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내실 건가요?
아, 저는 지금 약간 마음이 흔들려요. 왜냐하면 에, 제가 이제 우리 그 우리 학원에서 같이 일하시는 우리 실장님이 있는데 실장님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실장님은 절대로 안 보신 안 보내신다는 거예요. 자기 자기 이제 보내봤 보내봤는데 이게 뭐가 안 좋냐면 일반 유치원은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선생님과 교류가 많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일 년 일 년 끝날 때마다 여러 가지 그 활동을 한 이런 기록이 남고 사진이 남고 해서 여러 가지 좋은 기억이 남고 그리고 배우는 게 여러 가지다.
네.
근데 이제 이, 이 영어 유치원은 아무래도 학원에서 파생된 거니까 학원이니까 사실 아이들이 경험하는 게 너무 적다.
네. 네.
그리고 꼬맹이들이 무슨 어, 공부만 할 수가 있냐.
음.
스트레스만 받고 이거는 안 좋다.
음.
그리고 영어를 좋아서 영어 유치원 갔더니 영어 싫어해서 나왔다. 근데 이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동감이 많이 가요.
네.
물론 제가 개인적으로 보면은 제가 굉장히 여유가 많아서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이나 오십만 원의 차이가 없다, 나한테는. 그러면은 저는 좀 좋은 데를 골라서 어, 보내볼 의향은 있는데 뭐 굳이?
음.
뭐 아, 아이가 아이가 딱 봐서 아이나 저희 그 저 와이프가 생각하는 거를 따르고 웬만해서는 저는 안 보낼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속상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이제 영어를 뭐 좋아하냐? 그렇지 않고 제가 이제 영어로 말을 걸고 영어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부끄러워해요.
네. 음,
아, 좀 이렇게 좀 속상했어요, 실은.
그쵸.
예, 예. 아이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어, 좀 잘 알려줘야겠다.
네.
<laughs> 그런 생각이 있어요. 예, 있고 참 힘든 것 같아요. 저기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원어민을 붙이자니 원어민 그 과외 선생님들 구하는 것도 힘들어요.
힘들죠. 예.
예, 이게 뭐 아무나 구해서 쓴다면은 예, 편하죠.
금방, 예.
예, 금방 구하는데 또 이제 좀 성격도 괜찮고 교육에 대한 이해가 있으시고 영어도 좀 잘 알려줄 수 있는 인내력도 있고 이런 분들 찾는 건 굉장히 힘들고 찾아도 굉장히 비싸고 비싼 만큼의 효과도 안 나와요, 실은 뭐.
예. 예. 안 나죠. 예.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자격이 가- 되고 이런 분들은 시간으로 치면 한 시급 한 칠, 팔만 원 줘야 돼요.
그쵸.
근데 그렇게 하자니 저기 배우는 거는 뭐 저기 student student 그 단어 외우고 있고 이러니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직접 가르치자니 이제 저도 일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제한적이라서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그냥 좀 손을 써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laughs> 예. 그렇죠. 네.
뭐 학부모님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영어 유치원이 뭐 이게 뭐 절대적으로 능사는 아니라는 거를 알고 계셔도 보내는 게 본인들이 바쁘시니까 맞벌이도 많으시고 그렇다고 뭐 저기 맞벌이가 아닐지라도 한 분이 이제 집에서 예를 들어서 어머님이 남아 계셔도 그거 뭐 좀 이것저것 일이 많잖아요, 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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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하다 보면은 뭐 아이들 저기 몇 시간 동안은 적어도 다른 사람들이 좀 봐주면 좋은 상황인데 아, 영어 유치원에 굳이 이제 보내시겠다 하면은 드릴 말씀은 관리를 해야 된다.
어렵죠. 네. 네.
네. 애가 뭘 배우고 있고 어떤 걸 느끼고 있고 이런 걸 대화를 통해서 수시로 확인하시고 하면은 그나마 좀 나을 것 같다.
네. 그래서 뭐 방향을 찾는다고 하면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반 유치원 보내시고 아이가 뭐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이라든가 뭐 한, 한 일곱 살, 뭐 여덟, 아, 여섯 살 요렇게 될 때, 아, 요럴 때부터 이제 영어를 좀 접, 어, 접하게 하고 싶다.
네. 네.
그러면 그 나이에 맞는 학원들이 또 있어요.
네.
아, 그래서 뭐 일주일에 한, 한 세네 시간, 네다섯 시간 요 정도 보내는 그런 학원에서 기초적인 영어를 하고, 어, 거기서 뭐 자기가 좋다 그러면 좀 더, 더, 나, 좀 복잡한 거 배우고, 요렇게 하면은, 아, 나중에, 에, 초등학교 들어가도 뒤처지지 않을 것이고, 어, 충분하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봐요.
네. 네.
예, 그게 가장, 예, 좋은 방법이 아닐까. 초등학교 진학 전 영어 교육은 그렇게 생각되네요.
네.
혹시나 또 영어 유치원 지금 보내고 계시거나 또 이제 보낼 생각하고 계셨는데, 예, 조금 불편하게 들으실 수 있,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네. 네.
어, 저희들은 제, 저희들이 직접 느끼는 거, 그리고 저희가 직접 교육을 하면서, 어, 봤던 거 말씀드렸습니다.
네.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